안녕하세요. 저는 실무과 16학번 한지윤이고요. 지금 왁킹 전공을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를 도전하고 있는 댄서입니다. 저에겐 춤이란 사실 아무것도 없었던 저에게 하나의 길을 만들어준 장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었다고 생각했고 나는 뭘 해야 되지를 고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공부도 잘하지 못했고 그렇다고 뭐 다른 걸 시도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할 거가 되게 막막하게 없었는데 그 춤이라는 하나가 제 길을 하나 만들어줬던 그런 아이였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한국무용이나 현대무용 쪽으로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렇게 준비를 하다가 우연히 이제 스트릿 댄스라는 장르를 접하게 됐어요. 그냥 되게 현대무용이나 한국무용에서 쓰지 못하는 몸을 스트릿 댄스가 많이 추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했는데 훨씬 <laughs> 재밌기도 재밌었고 좀 더 흥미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스트릿 댄스를 하면서. 그냥 슬슬 쳐봤던 거는 이제 고2 때였는데 정말 이제 시작을 해야겠다고 맘먹은 거는 고3 말쯤이었던 것 같아요. 수능 하기 전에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춤을 처음 시작한 거는 제가 흥미 때문에 시작한 게 맞고 또 춤출 때가 제일 즐거웠고 스트레스도 하나 없었고 다른 외부에서 오는 스트레스들을 춤으로 풀었기 때문에 아, 나는 이거밖에 없구나 생각을 해서 대학까지 오고 이제 4학년까지 왔는데 한 22살인가 3살 때쯤에 한번 작은 슬럼프가 왔던 것 같아요. 제가 이 길이 맞나 싶기도 하고 처음엔 재밌었는데 약간 현실이랑 부딪히면서 너무 잘하는 친구들도 많고 이러니까 약간 재미 가지고는 길게 끌 수 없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 지금이라도 빨리 다른 거를 옮겨야 되나? 라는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지금까지 해온 게 있기 때문에 너무 아쉽더라고요. 또 아쉽기도 하고 여기서 끝나면 다른 걸 해서 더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있었기 때문에 그 슬럼프 아닌 슬럼프를 약간 이겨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재작년쯤에 팀을 들어가게 됐고 거기서 더 저를 잡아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댄서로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에 이제 대학을 춤으로 간다 했을 때 제가 워낙 할 줄 아는 게 뭔지 몰랐던 상태여서 굉장히 막막했기 때문에 엄마는 그래 가라 라고 <laughs> 선뜻 그냥 그래 너가 그거 하고 싶으면 해라 하고 했는데 이제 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몇 번 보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보셨을 때마다 이제 다른 길을 한번 생각해봐라 지금이라도 라고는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응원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정말 흥미와 재미로 시작한 케이스고 분명히 이런 케이스로 춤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몸을 쓰는 일이니까 정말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건 맞고 즐겁긴 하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거 가지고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진행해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그것 때문에 굉장히 슬럼프를 겪고 그랬지만 어쨌든 제가 그거에 대해서 즐거웠다면 그게 성공한 거니까 너무 부담 안 가지시고 춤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